잠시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어 주 앞에 세워주신 감사합니다. 그 은혜 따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4장 25절 말씀입니다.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거듭남 체크입니다. 거듭남 체크. 이제 모세는요, <clears throat> 가족과 함께 애굽으로 가기 위하여 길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여호와의 사자가 모세를 죽이려고 칼을 들었습니다. 모세는 쓰러졌습니다. 모세 아내 십보라는 그때 아들을 급하게 할례를 하여 그 포피를 모세의 발에 댑니다. 그러자 다시 모세는 의식이 돌아오고 살아났습니다. 이 본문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이 본문은 매우 난해한 본문 말씀에 속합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에 의하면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 본문의 해석을 따르기로 하였습니다. 모세는 애굽으로 가기 전에 아내와 아이들에 대한 할례에 대하여 상의를 했을 것입니다. 모세에게는 아들 둘이 있는데 그들을 하나님의 법대로 할례를 해야 한다고 모세는 주장했을 것이고, 십보라는 이것은 우리의 문화와 민족의 생각과 다르니 나는 나의 아들을 할례를 할 수 없다고 반대를 했을 것입니다. 모세와 십보라 중에 누가 이겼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추정하여 볼 때 그렇지요. 십보라가 이겼겠지요.
그렇게 모세는 두 아들을 할례를 하지 못하고 애굽으로 데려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길을 걸어가는 모세를 죽이려 하셨던 것이죠. 십보라는 그 사건의 핵심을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아들의 할례가 문제가 되었다는 것을 바로 간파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십보라는 그 자리에서 아들을 할례하여 모세의 발에 던져 붙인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마음이 상한 십보라와 두 아들은 모세를 따라가지 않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출애굽기 18장 2절에 보면 모세와 십보라가 함께 살지 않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할례는 우리 믿는 자에게 하나의 상징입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거듭남입니다. 거듭남이란 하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나는 것이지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도가 하늘의 생명을 부여받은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성도에게 거듭남에 대하여 꼭 체크하십니다. 우리는 신앙에 대하여 안일한 마음을 가지면 안 될 것입니다. 교회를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라 생각하시면 안 되실 것입니다. 신앙의 시작은 내가 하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나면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것이지요. 헌신은 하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난 자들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받지 않은 모세의 아들들이 하나님께 헌신하려 떠나는 그 모습을 막은 것입니다. 거듭남의 특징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가 내 안에 온전하게 해석되어져야 하는 것이지요. 주님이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으니 나도 그 안에 죽었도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며 또한 나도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의 시작은 죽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나는 세상에 대하여 죽었고 이제 나는 예수님 안에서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사는 이는 광야 같은 세상에서도 애굽과 같은 세속 세상에서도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에 있어서 절대 타협하지 않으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사건은 언제나 내 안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오늘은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우리 잠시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코로나로 인하여 성탄 기분이 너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성탄절 이브 날은 축복의 날이고 기대하는 날입니다. 선물 받는 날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모셔드릴 준비를 하는 복된 날이기 때문이지요. 다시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님의 은총이 성도님들의 영혼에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성탄 전야제라 할 수 있는 이 크리스마스 이브, 오늘 어떠한 생각을 하시며 지내실 것입니까? 내일은 성탄입니다. 내일 어떠한 마음으로 성탄을 맞이하실 것입니까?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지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예수님, 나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이 성탄, 나는 얼마나 구원에 대하여 귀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이러한 생각 말입니다. 성탄의 은총이 나의 구원에 대한 감성과 멀어져 있다면 성탄은 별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가족들과 식사를 하십시오. 성탄 전야제에 크리스마스 이브 날 가족들과 저녁 식사를 같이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를 하십시오. 그리운 사람과 통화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통화의 내용과 대화의 내용과 만남의 모든 내용 가운데 우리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구원의 은총을 내가 어찌 생각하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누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십자가 안에서 죽고 사는 그 성탄의 스토리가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거듭남의 체크, 내 영혼의 그 체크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노라 보면 이런 중요한 것을 체크하지 않고 계속 살아갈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2021년 그렇게 살아내셨겠지요. 그러나 여기에서 2022년으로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잠시 멈추셔야 합니다. 이제 일주일 후면 2021년이 마감이 됩니다. 지금이라도 멈추어서 내가 주님의 구원에 대하여 얼마나 귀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내가 거듭났는지, 거듭났다면 그 증거가 내 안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고 있다면 다시 나는 어찌해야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지 그것을 정리하셔서 2022년에는 내가 다시 한번 내 영혼에 깊은 울림이 있는 신앙생활을 한번 해보리라 라는 그러한 마음을 갖는 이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모세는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사역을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원대한 사역을 하기 위하여 이제 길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막으십니다. 너는 사역을 하기 전에, 너는 나의 일을 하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다. 할례를 받았느냐? 너는 새 생명을 얻었느냐? 너는 구원에 대하여 지금 감사한 마음이 있느냐? 이렇게 체크하시는 것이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면 여정을 멈추라는 것이지요. 멈추어서서 모든 일정 가운데 이것이 우선순위 될 때까지 멈추어라는 것이죠. 언제까지요? 아니요. 주님은 타협하지 않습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다시 생명이 복원될 때까지 주님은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이 엄중한 우리 안에 이 경고성, 이 체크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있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기도합니다. 주님, 내일은 성탄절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우리 마음이 들뜸과 떨림에서 멀어져 오늘 구원에 대하여, 나의 구원에 대하여 다시 한번 체크하고 그 구원의 은총이 하나님에 대한 구원, 그 구원이 내 안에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 그 감성과 연결되었다는 것을 알고 그 은혜를 체크할 수 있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